안녕하세요. 제이브로 차팡의 정입니다. 이번에는 캐스퍼를 다시 촬영하게 됐는데요. 저희가 SS 원단에서 ST 원단으로 캐스퍼용을 제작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설치하는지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바로 장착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운전석 쪽 사이드를 장착을 할 건데요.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될 거고요. 실리콘 테이프로 미리 작업을 해놨습니다. 이런 형태로 붙이시면 되시고요. 밖에 나와서 하시는 것보다 집에서 작업을 하신 다음에 끝에 부분을 띄워놓고 가지고 내려와서 장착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면 자체가 넓지가 않다 보니까 장착을 하는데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. 여기 LED 등을 위치로 잡을 거고요. 윗선은 요 경계선 라인을 잡을 겁니다. 그래서 요렇게 LED 선을 맞추시고요. 뒤쪽 라인을 보시고 그 다음에 위쪽 라인을 맞추셔가지고 고정을 먼저 해주세요. 굴곡이 들어간 면을 여기 위치에 꾹 맞춰서 눌러주세요. 이렇게 아래쪽으로 위치를 맞춰서 붙여주시면요. 장착이 다 완료됐고요. 그러면 바로 반대편도 장착을 해볼게요. 이번에는 보조석 쪽 사이드를 장착을 할 건데요. 실리콘 테이프를 다 스티커를 제거를 했습니다. 동일하게 장착을 할 건데요. 이쪽은 LED 등이 없으니까 요 끝쪽 모서리, 그 다음 위쪽 선을 기준으로 장착을 하도록 할게요. 들어갔던 부분 눌러주시고요. 전체적으로 이렇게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장착이 다 완료가 된 거예요. 네, 이번에는 2열을 장착할 건데요. 타공 위치 맞추셔가지고 아웃라인 맞춰서 부착을 해주시면 되시고요. 위치가 잘 안 맞았다고 걱정하실 필요 없으세요. 뗐다 붙였다 하시면서 위치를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. 운전석 쪽 장착을 할 건데요. 동일하게 홀더 위치만 맞춰서 장착을 해주시면 되시고요. 장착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접어주시고 한쪽 면을 먼저 맞춰주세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맞춰주신 다음에 옆쪽으로 펴주면서 붙여주셔도 상관없으세요. 간단하게 장착을 완료했습니다. 이번에는 바닥을 장착을 할 건데요. 분리되어 있는 구조에 이렇게 뒤로 밀리는 슬라이딩이 되는 형태의 캐스퍼만 호환이 되도록 제작되어 있습니다. 컴포트 패키지를 선택을 안 하신 분, 이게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. 트렁크 매트에는 호환되지 않습니다. 저희가 표로 만들어서 영상에다 넣어 드릴 테니까요. 참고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. 끝에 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요 여시는 부분 위치를 맞춰주시고요. 요거를 들어서 이렇게 가려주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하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설치를 했고요.
2열 아래쪽 부분 장착을 할 건데요. 라인 들어간 부분이 바깥쪽입니다. 문 쪽으로 나올 수 있게 장착을 하실 때는 플라스틱이 보일 거예요. 가린다라는 생각으로 요렇게 붙여주시고요. 안쪽을 쭉 당겨서 요렇게 해주세요. 반대편도 동일하게 장착을 하겠습니다. 요쪽 면이 문 쪽으로 해서 플라스틱을 가렸고요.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서 붙였습니다. 트렁크 매트를 다 장착을 완료를 했고요. 이번에는 슬라이딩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. 지금 보시면 요렇게 여기 부분이 하나도 보이지 않게 다 가려놨습니다. 요런 식으로 트렁크 매트를 설치하셔도 슬라이딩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. 이번에는 도어 매트 장착을 할 건데요. 캐스퍼에는 도어 매트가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저희가 실리콘 테이프를 넣어 드리니까 그걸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 장착하시는 방법은 간단해요. 아웃라인을 먼저 맞출 거고요. 요 손잡이 두 군데 있는 부분 다 타공이 열려 있기 때문에 요 사이에만 들어가게 해주시면 되시고요. 끝쪽을 먼저 맞출 거고요. 살짝 위치를 잡아놨습니다. 반대편 끝쪽으로 가셔가지고 위치를 맞춰볼게요. 이런 식으로 가운데에 쭉 눌러주세요. 실리콘 테이프를 작업해놨던 위치를 기억을 하셨다가 꾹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름에 작업하다 보면 습기 때문에 실리콘 테이프가 안 붙을 수가 있으니까요. 안에서 에어컨으로 차량 내부 한번 닦으시고 말리신 다음에 장착을 하시면은 떨어지는 일은 전혀 없으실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도어 매트까지 장착을 다 완료를 했습니다.